1분 11초? 나중에 오세요. 다음 분 들어오세요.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? 남자입니다.
언제부터 유튜버를 하셨나요?
7월 21일에 첫 영상을 올렸습니다. 다음 분 들어오세요. 들어오세요.
제 집 TV 가져가셨나요?
아니요.
제 집 리모컨 어디 있나요?
몰라요. 나가세요. 해치웠나?
진짜 없어요.
나가시라고요.
이름을 페루로 하신 이유는 무엇인가요?
솔직히 제가 페르라는 닉네임을 생각한 지 꽤 오랜 시간이 지나서 잘 기억은 나지 않지만 아마 제가 좋아하던 캐릭터의 앞 두 글자만 따온 것으로 기억합니다.
왜 전 페루님 유튜브를 구독자가 1000명도 안 되었을 때 구독한 것 같은데 벌써 10,000명이시죠?
1만 명이라뇨? 나무위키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현재 12만 명을 달리고 있습니다.
제목은 왜 음원을 달지 마세요인가요? 왜 음원을 누르지 마세요가 제목이에요?
외국 밈에서 가져와 쓰다가 제목 짓기 귀찮아서 지금까지 사용하고 있습니다. 아니, 신성한 재판장이 저게 뭐지?
어째서 제 걸 훔쳐가셨죠? 영상을 이용해 제 마음을 훔치셨잖아요. 아무튼 왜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고 영상을 만들 때마다 드는 생각은 무엇인가요?
일단 제 멋진 모습으로 마음을 뺏어버린 점은 죄송하고요. 영상을 만들 때마다 드는 생각은 오늘 저녁 뭐 먹지 정도? 하... 진짜 나가세요.
랄라랄랄랄랄랄라. 어? 저 구멍은 뭐지? 랄라랄랄랄랄라.
일단 뭐 비밀연애 같은 경우에는 제가 또 현재 여자친구만 수십 명이기 때문에 비밀연애를 한다고 할 수 있죠? 농담입니다.
페르님, 페르님!
아니, 이게 무슨 소리지?
밑에 봐주세요. 밑에, 밑에, 밑에. 얍, 흐짜. 아, 아파요.